이것 좀 시작시켜 주세요. 이거 자, 간단하게 하는 거 조종법 가르쳐 주세요.
일단 시점, 이거 에스 세 번 눌러서 시점을 바꾸는 거고요.
예.
그다음에 이거 브레이크, 점을 누르면 브레이크를 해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컨트롤 E를 누르면 시동이 끄는 거예요.
예.
이렇게 프로펠러 돌아가요.
예.
그리고 이거 돌리면 앞으로 출발하거든요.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가겠다는 거예요.
예.
속도. 얘 잡으시고요.
예.
당겨보세요. 당기면 날아가고, 이렇게 하면 위로 가는 거, 밀면 아래로 가는 거. 네, 밀어보세요.
뒷면.
위로 가는 거, 밀, 밀면 아래로.
이게 정면이에요?
아니죠. 좀 더 앞을 봐, 좀 밀어보세요. 네, 이게 정면이죠.
아니, 그러니까 이 뒷면이에요. 뒷면이 아니잖아요.
네, 뒤를 보고 하는 거예요. 지금 시점이, 네, 시점이 내가 얘 뒤를 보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그럼 옆으로 가려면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방향키는 똑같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 가고 왼쪽 가면 왼쪽 가고.
당기면 더 올라가네.
네, 당기면 올라가요.
오, 뭐야. 잘 찍고 있습니까?
음,
오, 뭐야, 뭐야. 당겼는데, 당겼는데, 당겼는데. 잘 찍고 있습니다. 애들 좋아하겠다.
음.
당겨, 당겨. 당겨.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왼쪽으로. 아니, 저거를 뭐지? 너무, 너무 그건가? 밑으로 가면, 이렇게, 이렇게. 아니, 어디야? 이제 밑으로. 밑으로 가면, 밑으로 가면 이렇게 된다. 밑으로 가면. 상륙하자, 이제. 시간이 두 시에 위에 영상이, 영상하는 게 있으니까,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뭐야? <laughs>
파산됐다.
아니, 내려가는 건 안 배웠어. 자, 그 사람이 내려가는 것도 가르쳐줘야 되는데 안 가르쳐줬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
어.
삼 층으로 올라가세요.
네.
눌러, 눌러.
아니, 올라갔다 누구? 아니가.
아, 이거. 어, 올라갔네.
올라갔다 한 사람 탔잖아, 아까.
어. 두 시 됐나?
그래요.
네. 뭐, 너무 고맙어요. 어차피 내일부터 알바생이죠.
아니, 그런 거. 삼 층 가서 뭐라고 하면 돼요?
그냥 담당 선생님께서 설명 도와주실 거예요.
삼 층 보고.
내려오셔서 이 층에서 영화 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일 층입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갑니다.
삼 층.
문이 닫힙니다.
지금 그냥 있네.
여기도 사람들이 안 오다가 오니까 좀 약간.
삼 층입니다. 감사합니다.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녁에, 오늘 저녁에 날씨 좋으면은,
여기 하나.
영상, 쓰리디 영상 같던데.
그 여기서 하나. 안에 들어가나?
아니요, 영화 보실 건가요? 여기 관측실이에요.
예, 영화, 영화 볼 건.
영화 볼 거예요?
네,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인데요? 아,
이분들은 지금 저 망, 그 망원경으로 태양 보려고 하셔요.
아, 그래, 우리도 그거 볼까, 그러면.
근데 그건 시간 짧아요. 또 많이 기다리셔야 돼요, 영화 보시려면은.
네. 네. 이거 세 시에 하는 거는 영화, 아니, 아니요. 두 시에 하는 건 영화예요?
예, 영화, 두 시에 영화에 있어요.
그게 십 몇 분이죠?
예, 예.
그럼 보고 나서 그러면 산, 이거, 이거 관측실은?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세 시 또, 그 다음에 세 시요.
아, 그 다음에 세 시.
예.
어, 어떻게 할래, 엄마? 영화 볼래? 태양 볼래?
태양 보고 영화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돼요?
응.
예.
예.
두 개 다 볼 수 있는 걸로 해. <laughs>
저녁에 날씨가 좋으면 이렇게 달 같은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아저씨, 아저씨.
네.
오늘 저녁에 날씨 좋으면 이제 달도 보실 수가 있고, 어, 이건 이제 토성, 고리가 있는 토성도 오늘 저녁에 볼 수가 있고요.
음. 우와, 세연아 토성 저녁에 볼 수 있대.
그다음에 네, 날씨가 이제 좋아야 돼요.
어, 다리만 찍지 말고 얼굴은 찍지 말고 그래도 약간 약간 좀 그래.
예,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목성.
그래도.
요즘 이걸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무슨.
근데 이제 지금 낮 시간대는 태양만 잠깐 보실 수가 있어요.
아니, 얼굴은 찍지 말고 사람 얼굴 찍지 말고.
다른 거는 좀 보시기 어렵고요. 그리고 태양 표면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까만 흑점 같은 것들 이런 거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흑점이 없는 시기예요.
그만 찍어도 되겠다. <laughs>
어.
그러니까 망원경을 보셔도 어떤 태양의 특징적인 모습들 그런 걸 확인하시기는 어려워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음.
일단은 안에 들어가 보시죠.
자, 혼자 대신 달려가 소리 나요.
근데 모르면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야 돼.
자, 갑시다.
아, 먼저 가세요. 천천히 갈게. 음, 뭐야?
어, 어,
아,
어머. 아따 힘센 약 아들이랑 됐네. <laughs> 엄마야, 무거워.
그, 저, 망원경 찍으러, 망원경.
그냥 보면은 눈이 부시니까 요 필름으로 일단 태양을 한번 보세요.
망원경. 저희 태양 보러 올라왔습니다.
필름으로. 자, 요걸로 태양을 한번 보세요. 봐봐요. 이거로 태양을 한번 보세요.
예?
이거로 태양을 한번 보세요.
아, 이걸로 지금 바로, 바로 맨눈으로.
이거 동영상, 동영상 촬영은 안 돼요.
아, 이거는요?
동영상 촬영 안 되신다고.
이거를요?
아니요, 지금 동영상 촬영하시잖아요.
예.
하시면 안 된다.
아, 안 된단다.
예, 동영상 촬영 안 돼요.
네.